안녕하세요. 오늘은 DN9 unboxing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이제 박스를 열어보시면 자전거가 흔들려서 파손되지 않도록 포장재들이 위에 있습니다. 떼서 분리해 주시고요. 자, 자전거를 분리하실 때는 남성분들이 드실 때는 괜찮은데 여성분들이 드실 때는 제품의 무게가 좀 부담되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도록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박스를 제거한 상태를 보면 먼저 앞바퀴가 이제 자전거에 케이블 타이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장이 포장이 되어 있고 뒤쪽에 가드가 이제 별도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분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장이 모두 제거된 상태입니다. 자전거를 세워 놓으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앞에 있는 핸들 포크의 서스펜션의 위치를 비틀어서 놓으시면 균형을 잃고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를 세워 놓으실 때는 핸들 포크의 위치가 좌우가 나란히 될 수 있도록 안전적인 상태를 확인을 하시고 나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게 육각렌치가 있는데요. 육각렌치 먼저 5mm 제품을 준비하신 다음에 위에 있는 핸들 포스트 위쪽에 있는 레버를 살짝 풀어줍니다. 그리고 스템 부분에 양쪽에 볼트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살짝 풀어서 각도를 조절하겠습니다. 자, 살짝 그 육각렌치로 풀어주시면 앞에 있는 스템의 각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프레임하고 수직이 되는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일자가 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다시 위에 있는 스템을 먼저 조여 주신 다음에 핸들 포스트 위쪽에 있는 볼트를 조여 주시고 스템과 포스트하고 고정을 하고 있는 양쪽의 볼트를 하나씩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바 포스트 스템 앞에는 총 4개의 볼트가 있습니다. 4개의 볼트를 풀어 주시도록 할게요. 핸들바 볼트를 풀으실 때는 이 안에 와셔가 있는데 와셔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다음 핸들을 들어 올려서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핸들바 중간 쪽에 약간의 음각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커버를 분리한 상태에서 다시 껴주시고 다시 볼트를 체결해 줄 겁니다.
볼트를 먼저 고정이 될 수 있는 수준까지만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볼트를 체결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볼트를 먼저 위에다가 두 개를 꽂지 말고 대각선으로 꽂아줍니다. 위아래가 같은 힘으로 고정이 돼야 되는데 위에가 강하게 조여지다 보면 밑에 부분이 헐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고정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간에 있는 부분으로 음각 있는 부분을 위치하시고 아래 부분과 위에 부분을 번갈아 가면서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힘으로 조여주시고요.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볼트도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트를 고정을 하면 핸들이 앞뒤로 흔들리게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만약에 볼트를 강한 힘으로 체결하지 않는 경우에는 핸들이 풀려서 이제 사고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가 필요합니다. 앞에 있는 핸들바를 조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바퀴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바퀴를 조립하기 전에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저희 제품에 장착되어 있는 디스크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 타입입니다. 유압 브레이크라는 게 안에 오일이 들어있는 타입이고요. 앞바퀴나 캘리퍼, 디스크판이 장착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레버를 조작을 하게 되면 그 안쪽에 있는 오일이 바깥으로 새 나오는 누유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실 때는 꼭 앞바퀴와 디스크 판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로 레버 조작을 해야 되니 조립하시기 전에 이 부분은 꼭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포장되어 있었던 바퀴 휠 세트가 있고요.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박스가 하나 있었을 겁니다. 박스 안에 보면 바퀴를 고정하기 위한 QR 레버가 있었을 텐데요. QR 레버는 양쪽에 두 개의 스프링과 QR 레버를 고정하고 있는 너트가 있습니다. 자, 먼저 바퀴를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바퀴는 앞에 휠셋의 디스크판이 안쪽 캘리퍼 쪽 사이로 들어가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디스크판이 캘리퍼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 쪽에 이 걸쇠 앞에 있는 휠의 허브 쪽에 축이 양쪽 다 모두 정상적으로 걸려 있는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자, 장착이 잘 됐죠? 그 다음에 준비해 놨었던 QR 레버를 양쪽 스프링을 반대쪽으로 두 개로 분리하신 다음에 커버를 열으셔서 스프링을 하나 분리하고 한쪽 레버 쪽에 장착을 해 놓습니다. 자, 반대쪽에는 아까 분리했었던 스프링을 끼고 커버를 덮어서 자, 장착을 하실 때 마지막에 어느 정도의 텐션이 생겼다라고 하시면 QR 레버를 잠가 주셔야 됩니다. 잠가 주셨을 때 너무 가벼운 느낌이 들지 않게 충분히 감싸 주시고 약간 뻑뻑한, 너무 뻑뻑한 느낌이 되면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느낌으로 감싸 주셔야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QR 레버를 감싸 줬는데 이게 이쪽 서스펜션하고 간섭이 생기면 QR 레버가 완벽하게 채워진 상태가 아닙니다. 각도를 서스펜션하고 간섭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자전거를 세우고 나서 앞에 mudguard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세우는 부분은 중간에 있는 kickstand가 있는데요. kickstand를 앞으로 밀어주시고 살짝 차량을 뒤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제품의 kickstand는 별도의 이렇게 걸쇠가 있거나 고정장치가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만 밀어주셔도 앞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mudguard는 총 3개의 고정 볼트로 이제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준비했었던 이제 5mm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앞에 서스펜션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되어 있는 볼트하고 너트를 분리했습니다. 이 서스펜션에 고정되어 있는 볼트 부분에 앞에 라이트를 장착을 할 거고요. 뒤에 mudguard를 장착을 할 겁니다. 먼저 라이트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라이트에 고정되어 있는 브라켓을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먼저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분리하실 때 반대쪽에는 이제 너트 부분이 있어서요. 너트 부분을 스패너나 펜치로 잡고 반대쪽에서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라이트하고 밑에 있는 브라켓 부분을 분리를 했고요. 아까 분리했었던 볼트를 이 앞에다가 꽂고 통과된 다음에 여기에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을 하실 때 전동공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먼저 어느 정도 조여주신 다음에 전동공구를 이용을 하셔서 볼트를 체결해 주셔야지 나사선이 파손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라이트 지지대가 장착이 되었고요. 뒤에 있는 mudguard를 장착을 할 때는 아마 이런 너트 형태로 제품이 볼트 뒤쪽에 들어가 있는 경우들도 있고 들어가 있지 않는 경우에는 저희가 앞에 있는 서스펜션 부분에 케이블 타이를 이용을 해서 너트를 고정을 해 놓았습니다. 이 서스펜션 뒤쪽은 안쪽에 보시면 홈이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mudguard를 고정을 해주면 안정적인 고정이 되지 않아 이 너트를 넣어 주시고 난 다음에 mudguard 부분을 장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와셔를 끼고 너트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장착이 완료된 상태에서 라이트하고 라이트 분배선을 연결을 할 건데요. 라이트 위쪽과 아래쪽에 화살표가 만나는 부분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엔 시트포스트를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R 레버를 열으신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 홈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이 홈이 나와 있는 부분 이상으로 충분히 장착을 해주시고 QR 레버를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페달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달이 동봉되어 있는 것을 보시면 좌측에 장착되는 페달과 우측에 장착되는 페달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을 하실 때는 크랭크 암에 자연스럽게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최종 고정을 해주실 때는 페달 렌치 혹은 15mm 렌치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고 아까 준비했었던 15mm 렌치를 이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충분한 힘으로 눌러주셔야지 주행 중에 페달이 빠지지 않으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이드 세이프 쉴드를 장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동봉되어 있는 이 찍찍이를 이용을 해서요. 사이드 세이프 쉴드를 벨크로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는데요. 이 패널 위에는 원하시는 형태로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패널의 그 사이즈와 도면 파일을 자사 홈페이지에서 받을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만약에 배달 용도로 사용을 하시던 아니면 매장으로 운영하시는 분이시라면 자기만의 디자인을 가지고 그러니까 광고의 효과를 보실 수 있도록 요 사이드 패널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의 각도는 자전거에 올라타서 가장 잘 보이는 각도 상태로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육각렌치를 이용을 하셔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각도를 조정을 하면 디스플레이가 파손이 되거나 아니면 지지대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각도를 다시 조절이 필요하다고 하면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꼭 밑에 고정 부분 볼트를 풀어주신 상태로 각도를 재조정해 주셔야 되니까 이 부분은 특별한 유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품의 옆에 보면요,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라이트 버튼이고요. 두 번째는 좌우 깜빡이 버튼입니다. 자전거가 좌측으로 갈 때 뒤에 따라오시는 분들한테 자전거의 방향을 미리 알려줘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버튼을 장착해 놓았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크락션 부분이니까 이제 주의 안내가 필요한 경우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부분은 이제 디스플레이 전원 조작 버튼인데요. 중간에 있는 부분을 2초간 꾹 누르시면 디스플레이 전원이 켜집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파스의 단계입니다. 5단계가 모터가 밀어주는 가장 큰 힘이고요. 단계가 낮아질수록 모터의 힘이 약해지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0단계는 모터가 아예 밀어주지 않는 순수 내 힘으로 자전거처럼 사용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단 변속기는 고단으로 가는 버튼이 있고요. 저단으로 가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시프터는 페달링을 해주시면서 충분한 속도가 붙었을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저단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길을 올라가실 때 가벼운 페달링으로 등판 능력을 높게 올라가실 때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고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속도감을 내고 싶을 때 고단 변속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주행을 하시면 보다 빠른 속도를 내시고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N9 제품은 앞에 있는 크랭크하고 뒤에 있는 derailleur가 간격이 멀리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체인이 이탈이나 떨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체인 tensioner를 중간에 장착을 했는데요. 한 가지 특이점은 체인 tensioner가 장착된 제품은 앞으로 페달링을 했을 때는 소음이 발생되지 않지만 페달링을 뒤로 했을 때는 체인이 걸리는 것처럼 드르륵 드르륵 하는 현상이나 이제 이 소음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정상 제품이니 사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N9 제품에는 몇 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에 보조 핸들과 안장을 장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장착을 하실 때 여기에 이런 형태로 장착이 된다라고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장을 장착하셨을 때 페달링하면 이제 간섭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이 부분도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위에 보조 팔걸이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보조 팔걸이가 필요한 경우에 아이가 팔을 넣고 양쪽에 팔을 받칠 수 있는 구조로 보조 팔걸이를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전거를 배달 배송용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요, 짐받이를 앞쪽과 뒤쪽에 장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짐받이는 이런 형태로 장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분리할 때 처음 키가 필요한데요. 키는 제품 처음 구입하시면 앞에 있는 브레이크 라인에서 분리하셔서 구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를 분리하기 위해서 안장 밑에 있는 손잡이를 위로 올리시고 안장을 제껴주시면 됩니다. 배터리가 만약에 분리가 안 된다라고 하면 열쇠로 잠겨져 있는 상태인데요. 앞에 핸들바에서 분리한 열쇠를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고정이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배터리가 분리되는 상태가 됩니다. 배터리를 분리하셔서 제품을 충전하실 때는 제품 충전 단자를 위나 반대쪽으로 제끼시면 단자가 부러지실 수 있으니까 살짝 들어서 반대쪽으로 뚜껑을 돌려서 열어주시고요. 제품 충전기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제품을 충전하실 때는 배터리와 충전 단자를 먼저 꽂아주신 다음에 제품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충전기가 충전 중인 상태인지 여부는 충전기에 보시면 왼쪽 위에 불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빨간색이면 지속 충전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란색이면 충전이 완료됐거나 혹은 충전 중이지 않은 상태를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장착하실 때 배터리 위에 손잡이 부분이 있는데요. 손잡이 부분에 손을 넣고 밑에 부분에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 홈이 있습니다. 홈에 끝까지 배터리가 들어간 상태를 확인하고 열쇠로 잠가주시면 됩니다. 간혹 저희 고객센터에 연락 주셔가지고 배터리가 동작을 안 해요 라고 얘기하셨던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배터리가 이렇게 끝까지 홈에 걸리지 않은 상태에 고정을 해 놓으시고 배터리가 자전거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 된다 라고 얘기하셨던 분들도 있고요. 혹은 이렇게 그러니까 끝까지 레일판이 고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 약간 떠 있는 상태로 장착을 하고 자전거가 이상이 있다라고 얘기하셨던 분이 있거든요. 꼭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끝까지 장착이 되는 부분에 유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 이제 제품을 기획했을 때 기존에 있었던 제품을 보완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제 기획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kickstand가 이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양발형 kickstand가 달려 있는 부분과 이제 측면에 이제 단일 이제 kickstand가 달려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만약에 짐을 싣는 목적으로 혹은 아이를 태우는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양말 kickstand를 사용을 하시고, 만약에 이제 양발 kickstand가 아니고 잠깐 자전거를 세우는 경우에는 단발 kickstand를 사용을 하셔서 편리하게 자전거를 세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PAS 센서가 자석판이 옆에 크랭크 쪽에 달려있는 구조였는데요. 이 제품은 crank arm 안쪽에 자석판이 숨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이제 이물질이 들어와서 자석판 사이에 간섭을 일으켜서 PAS 센서가 동작하지 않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PAS 센서의 구조를 개선했고요. 저희 25년도 제품부터는 저희 제품에 대부분 다 이제 제품 로고가 그리고 projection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알루미늄 body 차량, 이제 중고가 차량 이상에는 다 projection light가 장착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DN9 제품의 unboxing 영상 촬영을 했는데요. unboxing 영상에 오랜만에 참가한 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분들과 얼굴 보고 소통할 수 있도록 unboxing 영상에 더 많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